자, 오늘은 이제 뭘 실험할 거냐면 다른 건 아니고 이제 야만이 주무기, 그러니까 왼쪽에 있는 무기가 무공이 높아야 되는 이유, 공속이 빨라야 되는 이유를 설명해 드릴게요. 자, 지금 작살 캐릭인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한쪽은 기본 창, 한쪽은 이제 원래 사용하는 불카토스를 사용하는데, 제가 한번 맹도로 박아볼게요. 그럼 백만씩 계속 나오거든요. 백만씩 백만씩 나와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백만씩 나와요. 지금 십육만 이거는 제가 피다는 거고, 이렇게 보면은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이런 식으로 백만씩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주무기 공격이 계속 적용된단 말이에요. 돌아가면서 적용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보면은 이걸 하면은 천씩 나오죠. 계속 천씩 나와요. 맞죠? 이게 뭐가, 이게 뭘 의미하는 거냐면은 공속이 빠르고, 그 다음에 이 무공, 무공이 높은 게 왼쪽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모든 스킬 같은 걸 보면은 무기 공격력의 육백 퍼센트, 막 무기 공격력의 천 퍼센트 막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그래서 무기 공격력이 평균, 평균값이 아니고 초단 공격력이 이천사백십삼이고 초, 이 초단 공격력 말고 밑에 무기 공격력이 있어요. 육천육백삼부터 이천백십일이 있죠. 이천백십이죠. 요게 높은 게 주무기에 둬야지 이제 딜이 잘 나오는 거예요. 알겠죠? 대표적으로 근데 한 개 다른 게 있는데, 황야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 왼쪽 돌아가면서 때려요. 오른쪽 왼쪽 돌아가면서. 집중 스킬은 그런가 봐요. 그러니까 이 휠을, 휠을 돌 때는, 휠 한번 돌아볼까요? 이렇게 휠을 돌 때는 이거 때리고 이거 때리고 이거 때리고 이거 순차적으로 때리거든요. 물론 우리가 수동 분쇄, 이제 분쇄 어디 갔지? 수동 분쇄 했을 때는 그래서 왼쪽만 이렇게. 그래서 결론 내리면은 주무기, 이제 공격력을 좀 더 올리고 싶으면은 주무기에 무기 공격력이 높은 걸 사용해야 된다. 그럼 공속이 느리면은 좀 더 유리하겠죠. 대신 뭐 나가는 속도 이런 거는 좀 느려지겠는데, 오늘 그걸 한번 알아봤습니다.